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예, 솔로몬이 예, 계속 성 중보하는 기도인데 뭐 기근, 재앙, 또 이방인에 대한 간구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제 기근에서의 구원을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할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자, 아멘. 자, 솔로몬은 이제 이스라엘이 범죄해서 하나님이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시지 않을 때에 이 성전을 향해서 회개하고 어, 이 죄를 버리면 하나님이 어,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렇게 어, 기도하는 거예요. 그들을 용서하고 비를 내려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성전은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통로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이 비가 내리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도구 중에 하나가 이 가뭄입니다. 비를 내리지 않는 것이죠. 신명기 십일 장 십칠 절에도 여호와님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할 때 아, 심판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가뭄입니다. 흉년이죠. 비를 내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활동하던 때 아합 왕이 이제 우상 숭배를 하고 어, 하나님의 종들을 죽이죠. 그때 하나님이 삼 년 반 동안 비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 솔로몬은 이 이스라엘은 비가 안 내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원래 비도 없는, 비도 일 년에 한 두 차례 내리는데 비가 안 내리면 죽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솔로몬은 이게 아주 심각한 음, 저기 징계이기 때문에, 아주 무서운 징계이기 때문에 기도하고 있는, 이걸 이제 먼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할 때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비가 내리지 않는 것도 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신앙적으로 자연적인 현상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로는 이제 그 모든 재앙에 대해서 구원을 간구합니다. 역대하 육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자, 이제 기근, 전염병, 또 곡식이 시드는 거, 그 다음에 깜부기. 깜부기는 이제 곡식이 기생충, 예, 기생충 때문에 곡식이 까맣게 되는 그런 병입니다. 그 다음에 또 메뚜기나 황충, 이제 메뚜기 종류의 황충도. 그래서 식량을 이제 갉아먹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런 또 무슨 재앙이나 어, 무슨 질병이 내릴 때, 무슨 전염병 이런 것들입니다. 그럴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전을 향해서 하나님께 회개하거나 또는 개인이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이 또 용서해 주시고 그 징계를 멈춰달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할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에요, 지금. 그런데 이런 가정을 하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항상 죄를 범했거든요. 이제 다윗 왕 때 하나님을 잘 믿고 솔로몬 왕 때 지금 하나님을 잘 믿고 있어요. 그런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은 항상 출애굽할 때부터 그냥 원망 불평하고 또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거기서 우상숭배했고 어 그리고 또 어려우면 하나님께 부르짖고 용서해 주시면 또 잘 살다가 잘 살게 되면 이제 또 우상숭배하고 이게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에, 솔로몬은 딱 아는 거죠. 어, 지금은 좋지만 앞으로도 좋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가정해서 지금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 그래요. 삶이 어렵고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근데 좀 먹고 살만하면 안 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가난할 때 가장 신앙이 좋았어요. 물론 그건 진짜 좋은 신앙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그냥 미신적 신앙이죠. 너무 어렵고 힘드니까 진짜 성숙한 신앙이 아니고 그냥 열심히 있는 신앙이에요. 이 가난을 이 벗어나기 위해서. 근데 진짜 믿음 좋은 사람은 그거죠. 가난할 때나 부유할 때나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변함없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건데, 그렇게 신앙 수준이 높은 사람은 사실 많지 않아요. 다니엘은 항상 뭐 포로로 끌려갔을 때도 그렇고 국무총리가 됐을 때도 그렇고 항상 변함없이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지가 않다고. 그냥 어렵고 힘들어야만 그냥 하나님께 매달리고 그런 문제가 해결되면 이제 나태해지고 어 이제 교회 안 갈, 응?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을 핑계들을 자꾸 생각해내죠. 막 바쁘니까, 몸이 안 좋으니까, 아, 누구 또 때문에, 뭐 때문에, 뭐 자꾸 이렇게 해가지고 나태해지는, 이게 수준이 낮은 거죠. 예. 그런데 그게 인간이라는 거죠. 인간은. 응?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금은 좋지만 이 사람들이 앞으로도 좋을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랬을 때를 가정해서 이제 중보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랬을 때, 그러니까 솔로몬은 그런 거예요. 인간이니까 어. 하나님 회개하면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고, 여기 보면 모든 전염병, 어, 뭐 깜부기, 뭐 죽정이 되는 거, 어, 메뚜기 떼가 나타나서 식량을 먹는 거, 뭐 이런 거 전부 다 결국 하나님의 재앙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예, 개인적으로 내릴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온 어, 국가 전체적으로 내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도 그 아프리카에는 계속 해마다 해마다 메뚜기가 떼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식량을 다 갉아먹거든요. 그게 죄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가끔가다 뭐 그냥 뭐 폭설이 내린다든가, 폭설이 내가지고 굉장히 사람들한테 피해가 생긴다든가, 응? 폭우가 막 쏟아진다, 태풍이 쏟아져가지고 사람들이 다친다든가, 그런 것이 뭐 자연적 현상이고 지구 온난화가 되고 뭐 이렇게 해석을 하잖아요. 그렇게 분석을 하는데 그건 인간적인 분석이고, 그냥 성경의 분석은요, 어쩌 그건 전부 다 그냥 하나님의 심판인 거예요. 그렇게 이해해야 돼. 아, 이게 너무 잘못된 거 아니야? 그 인간적 해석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새 한 마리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없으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거든요. 왜 이렇게 눈 피해가 생길까? 왜 비 피해가 생길까? 왜 이렇게 산불이 날까? 그 화재가 피해가 날까? 그 전부 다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 회개를 해야 해결이 됩니다. 이걸 해결하지 않고, 회개를 하지 않고 인간적으로 막 어떤 방법을 써서 해결하면 해결되는 것 같지만 또 다른 문제가 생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에 도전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 가장 지혜로운 것은 빨리 회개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인 재앙이 왔다면 개인적으로 회개해야 되고, 국가적인 어, 재앙이 왔다면 국가적으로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체가. 근데 아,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어, 그걸 모르니까 어, 이런 소리 하면 또 욕이나 하지. 그런데 예수님 믿는 사람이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기준이에요. 딱 보면 어, 이 진노가, 이 재앙이 끝날 것인가 안 끝날 것인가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보면 되는 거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회개를 하면 어, 이제 끝날 거예요. 그러나 회개하지 않으면 어, 그건 계속 재앙이 임하겠죠. 어, 물론 이제 그 신앙적인 핍박을 당하는 지역에서는 어, 그건 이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회개해야 될 일이 아니라 그 핍박하는 사람들이 핍박을 멈춰 해결되는 거죠. 이런 경우는 좀 다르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하나님께 죄를 회개해야만 이것이 해결이 되고, 그런 또 해결을 통해서 아, 정말 하나님이 심판하셨구나 하면 어떻게 돼? 깨달으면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또 심판을 내리는 것입니다. 좀 심판을 받더라도 회개하고 구원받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방인에 대한 간구입니다. 역대하 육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자, 이제 솔로몬은 이방인을 위해서도 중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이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 또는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또 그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면 이방인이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분이구나. 어? 온 우주의 하나님이구나. 이거 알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솔로몬이 왜 이방인까지 생각을 했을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런데 솔로몬이 이방 여자들하고 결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랬을 가능성도 있어요. 물론 이제 신앙, 근데 이방인들하고 결혼해도 신앙이 좋을 때는 그 이방인들을 전도할 수가 있는데, 이제 솔로몬이 나중에는 이제 신앙이 나빠져 가지고 그냥 또 이방인 우상 숭배를 허락하고 문제가 생겨서 또 솔로몬도 징계를 받습니다. 자, 어쨌든 음, 이방인을 위해서 어, 그 기도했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게 성령의 감동에서 이제 기도를 하게 하고 있는 거니까 이때는 그래서 어 하나님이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 지구적 하나님, 온 우주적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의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누군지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선택한 도구일 뿐이에요. 어, 그 이스라엘 통해서 하나님을 계시해 주신 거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인 거죠. 전 어, 모든 나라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 나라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를 봐도 어, 솔로몬이 삼천 년 전 사람인데 지금으로부터는 어, 이렇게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으로 믿지 않고 어, 전 지구적인 하나님으로 믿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근거가 여기 있는 거죠. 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사용하는 것은 바로 자기 이스라엘만을 위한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전 지구적인 기도잖아요. 그렇게 크게 예, 기도가 커요. 기도하는 게 그냥 자기만 잘 되게 이런 기도가 아니라 어? 이방인들도 하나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할 때 나만 잘 믿으면 되지, 뭐 우리 가족만 잘 믿으면 되지, 예, 그렇게 이제 에, 이기적인 신앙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구원해야지, 이런 이타적인 신앙을 가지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나만 구원받고 내 가족만 구원받았으면 뭐 됐지 뭐 어, 하고 이제 그냥 예배만 드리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신앙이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전도한다고 해서 다 오진 않지만 그건 오지 않는 건 그 사람들이 잘못이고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했다고 뭐 어, 전 세계 사람 다 믿는 건 아니잖아요. 당시 더구나 이제 솔로몬 시대 때는 어? 전 세계인들이 예수님 믿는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기도했어도 이방 사람들은 여전히 안 믿고 소수의 사람들만 믿었죠. 그러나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그 결과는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고 어, 기도는 하고 전도는 해야 될 줄을 믿으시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네, 우리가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때 회개할 줄 알고 또 다른 사람들을 회개의 길로 인도하는 전도자의 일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